카하 trial license를 적용해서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로그, 로그인하고 profile에 들어가시면 My Order에 맨 아래 licensing에 trial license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자, 여기 보시면 목록이 나오죠. 자, 여기서 내가 사용을 해보고 싶다는 버전이 있으면 클릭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걸 하고 싶다 그러면 try. 그러면 expire가 오월 이십이일 이렇게 나오죠. Trial은 유효 기간을 지나고 육 개월 뒤에 다시 trial을 쓸 수가 있습니다. Trial로 십오 일 정도 사용해 보시고 기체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구매하지 마시고, 이 trial은 공식 홈페이지만 사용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러면 여기 상단에 모듈 매니저 클릭하시면, 자, 모듈 설치에 아까 클릭한 기체가 뜹니다. 이거를 자, 설치를 해주시고 게임을 실행하시면, 자, 게임을 실행하시면 여기 아래 기체가 뜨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 실행을 하셔서 게임을 즐기시면 됩니다. 구매한 제품과 동일하게 게임이 실행이 가능하니까 십오 일 동안 한번 즐겨보시고, 아, 이게 이 기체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카바!